오늘 본문의 말씀의 제목은 내 증인이 되리라 라는 제목입니다. 여러분들, 성도님들, 성경에서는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부탁하신 말씀의 내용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산상수훈에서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그것은 내 심령이 좀 가난해져서 그렇게 세상 가운데 살아갔으면 좋겠다. 그렇게 하면 내가 천국이 너희 것이 되는 그런 복을 줄 거야 라는 예수님의 부탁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런 부탁의 말씀뿐만 아니라 명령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예를 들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하는 것은 부탁이 아니에요. 부탁이 아니라 명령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명령은 지켜도 되고 지키지 않아도 되는 그런 우리의 옵션, 선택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것을 꼭 해야 되는 그런 일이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사도행전 1장 8절 그리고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 20절도 동일하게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부탁하신 말씀이 아니라 주님의 지상명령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지상명령, 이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사랑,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쉽게 이야기하면 선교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이런 질문을, 이런 설교를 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선교가 뭘까요? 선교. 선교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여기 설교문에는 시우한테 물어보려고 시우라고 썼는데, 자, 로아야. <laughs> 선교가 뭘까? 모르겠어. 여러분들, 우리가 단기 선교, 또 비전 트립, 또 우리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선교를 하고 여러 가지 하는데, 우리가 선교가 뭘까라고 하는 간단한 정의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선교라는 말은 보낸다, send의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 라틴어 mitto에서 파생했습니다. 그래서 선교의 정의는 하나님의 보내심을 입고 나아가 복음을 전하는 일. 이걸 그냥 쉽게 여러분들 선교라고 이야기합니다. 더보듬교회는 설립 6주년을 맞아서 특별히 여러분들 이 선교의 사명을 실제적으로 감당을 하려고 합니다. 물론 가정교회에서 여러분들이 물질로서 기도로서 선교를 계속하고 있죠. 여러분도 개인적으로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하고 또 물질로 그렇게 귀한 것들로 하고 있죠. 너무나도 귀한 일입니다. 칭찬받은 일입니다. 그런데 이제 주님의 지상명령을 따라서 선교의 현장에 직접 가서 우리 공동체가 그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선교가 필요할까? 라는 그 질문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민우야, <laughs> 왜 선교가 필요할까? 우리 민우는 저하고 같이 선교 갔던 사람이에요. <laughs> 왜 선교가 필요할까? 여러분들 이런 질문을 많이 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왜 선교가 필요할까? 우리도 힘든데, 우리도 살기가 팍팍한데 이 어려운 선교까지 해야 하나 라고 생각하는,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을 거고, 또 어떤 분들은 우리나라에도 아직까지 복음을 듣지 못한, 알지 못하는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가 꼭 외국까지 나가서 많은 헌신을 하고 선교를 해야 하나 라고 하는 생각도 들 것입니다. 맞아요. 그런 생각을 충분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선교를 해야 하는 이유, 그것은 예수님의 지상 명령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도 예수님의 그 지상 명령에 순종함을 따라서 너무나도 큰 빚을 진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음 세대는 잘 모를 수 있는데 우리나라에 최초로 들어온 선교사님인 여러분들 독일의 칼 귀첼라프라는 선교사님이에요. 1832년 7월 17일 한 달간 조선의 서해안 지역을 방문했습니다. 그래서 서해안에서 서양 문명을 전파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복음에 대해서 전하기도 하고 한 달 있다가 다시 가셨어요. 여러분들이 그 독일의 칼 귀첼라프 선교사님을 시작으로 우리나라에는 너무나도 많은 선교사님이 이 땅 가운데 들어오셔서 피를 흘리시고 희생을 하시고 헌신을 하시면서 이 땅이 복음의 나라, 복음의 강국으로 변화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 선교사님의 시작은요, 1832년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그때가 우리나라 어떤 시대인지 아세요? 서양에서는 우리나라를 미개인의 나라라고 불렀어요. 그만큼 그 당시에 우리나라를 보면 너무나도 너무나도 유교의 과거의 우상숭배에 그렇게 젖어들었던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나라에 복음을 알리게 됐죠. 그리고 나는 정식적으로 조선이라는 나라에 오셔서 조선인 우리나라를 위해서 너무나도 많은 선교사님들이 일을 하셨죠. 여러분들 지금 이제 몇 가지 제가 그림들, 사진들을 보여드릴 거예요. 자, 첫 번째 사진, 여러분들 이 사진이 어딘지 아세요 혹시?
여기 출신은 우리 교회 없으시군요. <laughs> 여기가 어딜까요? 지금 보여드린 학교는 배재대학교입니다. 배재대학교. 그런데 이 배재대학교는 우리나라의 최초의 근대화 학교입니다. 1885년 8월 3일 미국의 북감리의 아펜젤러 선교사님에 의해서 이 배재대학교의 전신인 배재학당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 배재학당은 여러분들 스크랜턴 선교사님이 이겸라, 고영필이라는 두 사람에게 영어를 가르치는 것이 시작이 됐는데요. 그것이 바로 배재학당의 출발이고 조선 근대화 학교의 최초의 시작이 됐습니다. 우리 다음 사진을 한번 볼까요? 지금 보여드리는 학교가 혹시 어딘지 아세요? 어디요? 여기는 이화여자대학교입니다. 여러분, 미 이화여자대학교는 미국의 감리교 선교사인 스크랜턴의 대모, 그 어머니가 1886년 우리나라 역사상 최초의 여자 학교를 세웁니다. 그 학교의 이름은 이화학당입니다. 최초의 여자 학교. 여러분들 이화라는 이 학교명은 누가 하사해 준지 아세요? 명성황후가 이 이화라는 이름을 하사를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이화학당이 처음으로 생겼는데 한국 최초의 여성 교육기관이 되었습니다. 한국 문화에서 처음 여성이 학교를 만든다는 것은 그 당시 유교주의 사상, 봉건주의 사상에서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학교 설립을 추진했지만 배우려는 여성들이 이 당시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에 스크랜턴 여사의 그 대부는 정동, 저기 서울의 정동 있죠. 정동의 미국 대사관을 찾아가서 여러분들 초가집 19채를 구입해서요, 200칸의 한옥 기와집을 짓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1866년 5월 31일 정부 관리의 첩 김씨 부인이 찾아와서 첫 번째 학생이 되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 학생은요, 8살짜리 복순이랍니다. 복순이가 어머니의 손에 이끌려 찾아왔는데 너무나도 가난했던 그의 어머니는 학교에 가면 공짜로 먹여주고 입혀주고 가르쳐준다는 얘기를 듣고 왔다고 합니다. 세 번째 학생은 4살짜리 별단이. 이름이 참 다 독특하네요. 별단이는 전염병에 걸려서 성벽에 버려졌는데 스크랜턴, 그 선교사님 대모가 이 버려진 모녀를 데리고 와서 가르쳤다고 해요.
그리고 그해 11월 기숙사가 완공이 되고 이곳은 가난하고 소외된 여성들의 안식처로 자리를 잡았고 1887년 학생 수가 46명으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바로 지금 이화여자대학교의 전신인 이화학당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일은 이 이화학당의 흔적이 지금 이화여고에 고스란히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 잔디밭에는 스크랜턴 그 선교사님의 대부의 어머니 흉상이 남아있고, 여러분들 또 놀라운 것은 여러분들 3.1 운동의 주역인 유관순 열사라고 하죠. 유관순 열사가 빨래했다는 우물과 흔적이 그 학교의 일부에 남아있습니다. 현재도. 이런 다음 보여드린 이 그림, 여러분들 이 학교는 경신학교라고 하는 겁니다. 경신학당. 이 경신학당은 고아원, 그리고 고아원 형태 학교를 시작을 했는데 1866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언더우드 선교사님이시죠. 언더우드 선교사님께서 그 당시에 병원이었던 제중원에서 영어를 배우러 오려는 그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고아원 설립을 구상을 했다고 해요. 고아나 극빈자, 굉장히 어려운 아동들을 수용해서 기술을 가르치는 일종의 기숙학교였습니다. 언더우드 선교사님은 정동에 한옥을 구입해서 수리하고 학생 1명으로 학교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경신, 이 경신이라고 하는 것은 새로운 것을 깨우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경신학당은 오늘날 이 학교의 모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떤 학교죠? 바로 연세대학교의 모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또 지금 보여드린 사진은 정신여학당이라는 학교와 학생들입니다. 1886년 간호사 앨리스 호턴 헤이든 독신 여 선교사님들에 의해서 시작이 됐습니다. 1887년 6월에 제중원에서 5살 고아 정례라는 여자아이를 데리고 와서 가르치기 시작했는데 이것이 바로 정신여학당의 출발이 됐습니다. 정신여학당은 연동 여학교를 개명을 했다가 1909년 정진여학교, 그리고 지금의 명문학교인 정신여중 정신여고의 모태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이뿐만이 아닙니다. 조선 땅에 오신 선교사님들은 한국 땅 곳곳에 문명을 깨우쳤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학교들을 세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숭실학교, 숭의여학교, 정진학교, 맹인학교, 남자성경학원, 광성학교, 정의여자보통학교. 지금 우리나라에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의 그 시초는, 근대화 학교의 그 시초는 우리나라에 들어오신 수많은 선교사님들에 의해서 조선 근대화 학교의 시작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선교사님들의 수고와 노력으로 만들어졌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평양에 세워진 수많은 학교들. 그런데 학교뿐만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학교뿐만이 아니라 한국 땅에서 수많은 병원들을 세우셔서 치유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평양에 세워진 평양연합대병원, 대구의 동산병원, 전주의 예수대학교 예수병원, 광주의 수피아고등학교 광주기독간호대학병원, 한국간호학계의 대모, 여러분 서서평이라는 분, 이 서서평이라는 분은 한국 간호학계의 대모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모든 분들은 바로 선교사님들이 시초가 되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의 최초의 서양식 병원이 여러분들 어딘지 아세요? 우리나라의 최초의 서양식 병원. 진해 어디지? 그 당시에 역사를 되돌아보면 단어 다 아니? 우리나라의 최초의 병원 광혜원이었죠. 광혜원. 그리고 그 광혜원이 제중원으로 바뀌었습니다. 광혜원이 제중원으로 바뀌었는데 여러분들 그 제중원은 우리나라 최초의 연합 의학교가 되었습니다. 의학교. 그리고 제중원은 세브란스 병원 의학교, 지금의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병원의 시초가 바로 제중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제중원은 1885년 미국의 알렌 선교사님이 세운 최초의 서양식 병원이었습니다. 병원뿐만 아닙니다. 서양의학에 대한 최초의 교육을 한 의과 대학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주 가는 이 세브란스 병원, 이 병원의 사명이 뭔지 아세요? 세브란스 병원의 사명을 한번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류를 질병으로부터 자유롭게 한다. 이 세브란스 병원의 비전이 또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 비전을 보면 선교사님들의 뒤를 이어서 그 정신으로 말미암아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한다. 그래서 이 세브란스 병원은 이런 변천의 역사를 거쳐서 지금 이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성도님들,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 지금 우리는 선교사님들의 헌신과 희생을 통해서 몸이 아프면 건강하게 병원 치료를 받을 수 있고요. 우리가 학교에서 교육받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은 선교사님들의 수고와 선교사님들의 헌신을 통해서 지금 우리들이 이 땅 가운데 누릴 수 있고 이 땅 가운데서 너무나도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저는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왜 선교사님인 이 조선이라는 나라에, 이 나라에 그렇게 오셔서 자신들의 가족들을 희생하고 자신들을 희생하고 희생과 헌신과 피로 이 땅을 위해서 그렇게 수고를 한 것일까? 여러분, 그 당시 우리는 후진국에조차 들지 못하는 그런 나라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서양 문물을 받아들이려고 했을 때 흥선대원군의 쇄국 정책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서양 문물을 받아들일 수도 없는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나라에 선교사님들은 피와 땀과 헌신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복음을 전할 뿐더러 이 땅에 학교를 만들고 이 땅에 병원을 만들고 이 땅 가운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한 것이죠. 여러분, 왜 선교사님께서 이런 일들을 하셨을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지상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의 지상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 선교사님들은 수많은 헌신과 수많은 희생들을 했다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입니다. 바로 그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그 지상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 선교사님들이 이 땅 가운데 들어오셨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마태복음에서 다시 한번 말씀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절대로 잊지 않아야 합니다. 지금의 우리가 지금 이렇게 예배하고 우리가 교육을 받고 치료를 받고 이 문명의 혜택을 받아서 이 땅 가운데 풍성함을 누리고 있는 것은 이 땅 가운데 1800년도 초반 후반부터 이 조선이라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헌신하고 피를 흘리시고 순교하신 그 선교사님들의 귀한 순종을 통해서 일어났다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선교의 빚진 자로 그 사명에 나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선교사님들에게 물질을 헌신하겠습니까? 왜 우리가 물질로 헌신을 하고 때로는 그 땅 가운데 나아가서 귀한 사명을 감당하겠습니까? 여러분들, 그것은 우리가 지금 있는 것이 바로 그들의 수고와 헌신 때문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래서 우리는 그 주님의 지상명령에 다시 한번 순종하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는 우리들에게 그렇게 말씀합니다. 첫 번째 무엇이라고 말씀하느냐? 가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가서 저는 우리 더보듬교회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명령에 순종했으면 좋겠습니다. 너희는 가서 우리가 기도로 그 땅을 돕고 물질로 그 땅을 돕고 우리가 가능하다면 그 땅에 가서 선교사님의 귀한 사역에 동참하는 것, 그리고 제자를 삼아라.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여러분, 우리가 그 땅 가운데 가서 한 영혼을 위해서 수고와 헌신을 할 때에 한 영혼이 주님의 제자가 된다면 4살짜리 그 고아아이가, 5살짜리 그 고아아이가, 8살짜리 그 아이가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면 그것은 바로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성경은 말씀합니다. 세례를 베풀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성도님들, 이것이 바로 주님의 지상 명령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 명령에 순종할 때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약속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우리가 예수님의 그 지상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 순종의 발걸음을 뗄 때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로 내 증인이 된다고 했는데, 우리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셔서 성령의 권능을 <coughs> 받게 하신다는 것이죠. 2025년 우리 더보듬교회가 신앙의 기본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것. 여러분, 신앙의 기본은 예배 가운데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 지상명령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가 이렇게 예수 신앙의 기본으로 돌아가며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들에게 하신 귀한 지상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 기도로 물질로 현장에 또 참여함으로 올 한 해 그런 은혜가 우리 공동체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이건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약속이 아니고요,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약속입니다. 너희가 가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풀고 가르쳐 지키게 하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주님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여러분들을 이끌어 주시고 책임져 주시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